뉴스에서 엔화가 어쩌니 일본 금리가 저쩌니 하면 그냥 채널 돌리셨던 분들 많으시죠. 솔직히 지겨우실 겁니다. 나랑 무슨 상관이냐고요. 그런데 전문가들이 왜 이렇게 난리를 치는지 아십니까? 이 지루해 보이는 일본 금리 이야기 뒤에는 수십 년간 쌓여온 수조 달러 규모의 거대한 돈의 흐름이 숨어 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그 흐름이 지금 완전히 뒤집히려 하고 있어요. 월스트리트의 큰 손들은 벌써 눈치챘습니다. 그래서 지금 조용히 그리고 아주 치밀하게 탈출 준비를 하고 있어요. 그들이 두려워하는 게 뭔지 아십니까? 바로 엔캐리 트레이드라는 겁니다. 듣기만 해도 복잡하고 어려워 보이죠. 하지만 이게 터지는 순간 여러분의 주식 계좌, 대출, 금리, 더 나아가 우리 경제의 운명까지 한순간에 뒤집어질 수 있습니다. 이건 단순히 환율이 조금 오르고 내리는 문제가 아니에요. 수조 달러 규모의 시한폭탄 타이머가 지금 돌아가고 있다는 뜻입니다. 오늘은 뉴스에서는 절대 쉽게 알려주지 않는, 아니, 어쩌면 알면서도 대충 넘어가는 이 복잡한 엔캐리 트레이드를 아주 쉽고 아주 정확하게 파헤쳐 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의 돈이 걸린 심각한 문제이니 놓치지 말고 끝까지 들어주세요. 먼저 이게 뭔지부터 이해해야 합니다. 세상에 공짜는 없다고들 하잖아요. 그런데 지난 몇십 년 동안 금융시장에는 거의 공짜나 다름없는 기회가 있었습니다. 상상해 보세요. 은행에서 돈을 빌리는데 이자가 거의 없습니다. 심지어 0%죠. 그런데 옆 동네 다른 은행에 그 돈을 맡기면 1년에 4%씩 이자를 준다고 합니다. 여러분이라면 어떻게 하시겠어요? 당연히 공짜로 빌린 돈을 이자 주는 곳에 맡기겠죠. 이게 바로 엔캐리 트레이드의 핵심입니다. 일본에서 거의 공짜로 돈을 빌려서 미국이나 다른 나라 자산에 투자하는 거죠. 왜 하필 일본 돈이었을까요? 여기엔 슬픈 역사가 있습니다. 1990년대 초반 일본 경제가 무너졌어요. 부동산 값은 반토막 났고 주식은 휴지 조각이 됐죠. 사람들은 지갑을 닫았고 물가는 계속 떨어졌습니다. 디플레이션이라는 경제의 암흑기가 찾아온 겁니다. 일본 중앙은행은 죽어가는 경제를 살리려고 금리를 계속 낮췄습니다. 결국 제로금리를 넘어 마이너스 금리까지 갔죠. 돈을 맡기면 오히려 보관료를 내야 하는 세상이 된 겁니다. 전 세계 어디를 둘러봐도 일본만큼 돈을 싸게 빌릴 수 있는 곳은 없었습니다.
그래서 투자자들에게 엔화는 단순한 화폐가 아니라 세계에서 가장 값싼 자금줄이 된 거예요. 실제로 어떻게 작동하는지 구체적으로 볼까요? 월스트리트의 투자자가 일본 은행에서 1억 5천만 엔을 빌립니다. 금리는 0.1%밖에 안 됩니다. 환율이 1달러에 150엔이라고 치면 대략 100만 달러죠. 우리 돈으로 13억 원 정도입니다. 이 투자자는 빌린 엔화를 당장 팔아서 달러로 바꿉니다. 그리고 그 100만 달러로 미국 국채를 사요. 당시 미국 국채 금리를 예로 들어 대략 4%대라고 가정해보죠. 계산해 볼까요? 일본에 갚아야 할 이자는 고작 0.1%입니다. 그런데 미국 국채에서 나오는 수익은 4% 정도죠. 가만히 앉아서 4% 가까운 차익을 먹는 겁니다. 100만 달러에 4%면 4만 달러 정도예요. 앉은 자리에서 연봉 수준의 돈이 생기는 거죠. 그런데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진짜 대박은 환율에서 터집니다. 이런 사람들이 너도 나도 엔화를 빌려서 팔고 달러를 사들이면 어떻게 될까요? 시장에 엔화가 넘쳐나니 엔화 가치는 떨어지고 달러 가치는 오릅니다. 이걸 엔저 현상이라고 해요. 처음에 1달러에 150엔이었는데 1년 뒤에 1달러에 160엔이 됐다고 칩시다. 나중에 돈을 갚을 때 달러를 다시 엔화로 바꿔야 하잖아요. 엔화 가치가 떨어졌으니 더 적은 달러만 써도 빌린 돈을 갚을 수 있게 되는 거예요. 이자 수익에 환차익까지 더블로 챙기는 구조가 완성되는 겁니다. 이러니 전 세계 헤지펀드들이 눈에 불을 켜고 달려들 수밖에 없었죠. 정확한 집계는 불가능하지만 국제 분석기관들은 수조 달러 규모라고 말합니다. 그런데 세상에 영원한 공짜는 없는 법입니다. 엔화 가치가 거꾸로 폭등하면 어떻게 될까요? 아까 그 투자자가 1달러당 150엔일 때 돈을 빌렸는데 갑자기 1달러에 130엔이 됐다고 칩시다. 원금 1억 5천만 엔을 갚으려면 이제는 약 115만 달러가 필요합니다. 잠깐만요. 이 사람이 번 돈은 104만 달러 정도밖에 안 됩니다. 갚아야 할 돈은 115만 달러인데 가진 돈은 104만 달러죠. 순식간에 10만 달러 넘게 빚쟁이가 되는 겁니다. 1년 내내 머리 굴려서 번 이자 수익이 환율 한 방에 다 날아가고 원금까지 까먹는 거예요. 더 무서운 건 이 공포가 전염병처럼 번진다는 사실입니다. 극장에 불이 났다고 소리치면 사람들이 비상구로 동시에 뛰어드는 것처럼요. 엔화 가치가 오를 거라는 소문이 도는 순간 투자자들은 가지고 있던 미국 주식과 채권을 미친 듯이 팔아치웁니다. 빨리 달러를 만들어서 엔화 빚을 갚아야 하니까요. 주식과 채권 가격은 폭락하고 사람들이 빚을 갚으려고 엔화를 사들이니까 엔화 가치는 더 폭등합니다. 엔화가 오르니 빚 갚기가 더 힘들어지고 그러니 자산을 더 급하게 팔아야 하는 악순환이 시작되는 거죠.
이걸 전문 용어로 청산이라고 부릅니다. 혹시 2024년 8월 5일을 기억하시나요? 그날 우리 주식시장 코스피는 장중 한때 폭락했고 일본 니케이 지수는 하루 만에 12%가 넘게 빠지며 역사상 최악의 폭락을 기록했습니다. 그날의 방아쇠가 뭐였을까요? 바로 미국 경제 침체 공포라는 불씨에 일본의 금리 인상이 기름을 부어버렸기 때문입니다. 겨우 0.25% 올렸는데 전 세계 금융시장이 발작을 일으킨 겁니다. 당시에는 일본이 화들짝 놀라서 시장이 불안하면 금리 안 올리겠다며 한 발 물러서면서 사태가 진정됐어요. 하지만 지금은 상황이 다릅니다. 일본의 물가 상승세가 심상치 않기 때문이죠. 상황에 따라 일본이 더 금리를 올릴 가능성이 커지고 있습니다. 미국은 금리 인하 가능성이 점점 커지고 있고요. 세계 경제의 양대 산맥인 미국과 일본이 서로 정반대 방향으로 움직이고 있는 겁니다. 지난 몇 년간은 미국 금리는 하늘 꼭대기에 있고 일본 금리는 바닥에 있어서 그 차이가 어마어마했습니다. 그 금리 차이가 엔캐리 트레이드의 연료였죠. 그런데 이제 일본은 올라오고 미국은 내려갑니다. 양쪽의 격차가 줄어드는 대수렴의 시기가 다가오고 있죠. 격차가 줄어들면 어떻게 될까요? 굳이 환율 위험을 감수하면서까지 일본 돈을 빌려 투자할 매력이 사라집니다. 금리 격차가 천천히 줄어들면서 투자자들이 눈치껏 조금씩 돈을 빼는 게 가장 바람직한 시나리오예요. 엔화는 서서히 강세로 돌아서고 글로벌 자산 시장도 큰 충격 없이 조정받는 거죠. 하지만 만약 일본이 생각보다 금리를 급하게 올리거나 미국 경제가 갑자기 휘청거려서 금리를 확 낮춰야 하는 상황이 온다면요. 혹은 세계 어딘가에서 전쟁이나 위기가 터져서 사람들이 안전자산인 엔화를 찾기 시작한다면 그때는 극장의 비상구로 수만 명이 동시에 뛰어드는 대참사가 벌어질 수 있습니다. 천문학적인 자금이 일시에 시장에서 빠져나가면서 전 세계 증시가 급격한 충격을 받을 수 있는 상황이 되는 거죠. 그렇다면 이 거대한 태풍은 우리 한국 경제에 어떤 영향을 미칠까요? 사실 우리에게는 기회와 위기라는 두 얼굴의 카드가 동시에 들어옵니다. 먼저 긍정적인 면부터 볼까요? 엔화가 비싸지면 웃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바로 일본 기업과 경쟁하는 우리 수출 기업들이죠. 그동안 현대차나 포스코 같은 우리 기업들이 정말 힘들었습니다. 일본 제품들이 엔저를 등에 업고 가격을 후려치니까 해외 시장에서 가격 경쟁력이 밀릴 수밖에 없었거든요. 엔저라는 강력한 무기를 잃은 일본 기업들과 이제는 조금 더 대등한 위치에서 싸워볼 만해졌다는 뜻입니다. 수출 전선에 분명히 숨통은 트이는 신호죠. 그런데 마냥 좋아할 수만은 없습니다. 금융시장 쪽을 보면 등골이 서늘해지기 때문이에요.
우리나라 주식시장은 흔히 외국인 놀이터라고 하잖아요. 외국인 투자자들이 국내 증시에 들어올 때 상당수가 이 엔캐리 자금을 활용해서 들어옵니다. 이자가 싼 일본 돈을 빌려서 한국의 삼성전자나 SK하이닉스를 샀다는 얘기죠. 그런데 일본 금리가 오르고 엔캐리 청산이 시작되면 가장 먼저 돈을 빼가는 곳 중 하나가 바로 한국 같은 신흥국 시장입니다. 만약 수십조 원의 외국인 자금이 일시에 썰물처럼 빠져나간다면 수출이 좀 잘 된다 해도 주가 폭락과 환율 급등을 막아내기엔 역부족일 수 있습니다. 결국 우리는 지금 수출 호재라는 방패와 자금 이탈이라는 창이 정면으로 충돌하는 그 한가운데 있는 겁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멍하니 당하고만 있어야 할까요? 절대 아니죠. 태풍이 오기 전에는 반드시 전조 증상이 있듯 금융시장 붕괴 전에도 우리에게 신호를 보내는 지표들이 있습니다. 지금부터 말씀드리는 딱 두 가지만큼은 매일 아침 뉴스에서 꼭 확인하셔야 합니다. 첫째는 바로 미국의 고용 지표입니다. 갑자기 왜 고용이냐 하실 수 있는데요. 지금 시장이 가장 무서워하는 건 일본의 금리 인상과 미국의 경기 침체가 동시에 터지는 완벽한 폭풍입니다. 미국 경제가 탄탄하다면 일본 돈이 좀 빠져나가도 버틸 수 있습니다. 하지만 미국 실업률이 치솟고 경기가 꺾이는 상황에서 엔캐리 자금까지 썰물처럼 빠져나간다면요. 이건 말 그대로 전 세계 금융시장이 한순간에 얼어붙을 수 있는 상황이죠. 매달 발표되는 미국의 실업률과 비농업 고용지수, 이 숫자가 예상보다 나쁘게 나온다면 그날은 현금 비중을 늘려야 하는 위험일이라고 보셔도 좋습니다. 둘째는 엔달러 환율에서 140엔 붕괴 여부입니다. 전문가들은 엔달러 환율 140엔 선을 심리적 마지노선으로 봅니다. 지금은 150엔 근처에서 왔다 갔다 하고 있지만 만약 140엔이 깨지고 130엔대로 급격하게 엔화 가치가 오른다면 그때는 기계적인 매도 물량이 쏟아질 수 있습니다. 알고리즘에 의한 자동 투매 말이죠. 환율 차트가 140엔을 향해 가파르게 내려꽂힌다면 그때는 정말 안전벨트를 꽉 매셔야 합니다. 많은 분들이 묻습니다. 그럼 지금 주식 다 팔고 도망쳐야 하느냐고요. 제 대답은 공포에 질려 투매하지 말고 포트폴리오를 점검하라는 겁니다. 지금 빚을 내서 무리하게 투자하고 계신 분들이 있다면 부채 규모를 줄이는 것이 1순위입니다. 변동성 장세에서 빚은 독이 든 성배와 같으니까요. 하지만 위기는 곧 기회이기도 합니다.
엔화 강세는 우리 자동차와 조선 반도체 같은 수출 주력 기업들에게는 분명한 호재입니다. 외국인 자금이 빠져나가면서 주가가 일시적으로 출렁일 때 펀더멘털이 튼튼한 우리 수출 기업들을 싸게 살 수 있는 바겐세일 기간이 될 수도 있다는 뜻이죠. 남들이 공포에 질려 시장을 떠날 때 냉정하게 옥석을 가려내는 눈을 가진 사람만이 이 거대한 머니게임의 승자가 될 수 있습니다. 지난 수십 년간 세계 경제를 지탱하던 엔캐리 트레이드의 시대가 저물어가고 있습니다. 싸게 빌려서 비싸게 투자한다는 이 단순하고 강력했던 공식이 깨지는 순간 우리는 새로운 파도를 마주하게 될 겁니다. 파도를 보고 도망치는 사람은 물에 휩쓸리지만 파도의 높이와 방향을 매의 눈으로 읽는 사람은 그 위에서 서핑을 즐깁니다. 선택은 여러분의 몫입니다. 보이지 않는 돈의 흐름을 꿰뚫어 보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바라며 이 이야기를 마치겠습니다.